짜잔.
렌곡상을 위하여.
할로윈.
어.
과연.
<laughs> 잠깐만, 너무 오랜만이라 떨려.
아이씨. 나온 거야. 기운해줬으면. 아, 아, 아유, 초점 안 맞아. 이쪽 돌려봐봐.
한국 한정 아크릴이라 한 개 더 살 걸 그랬어.
치킨인가? 옆에?
그냥 닭 아니야? 치킨이 아니라?
아니야.
그거 뭐 있잖아. 잭과 콩나무에 뭐, 얘 들고 가는.
아, 황금알을 그러더라.
아.
응.
응. 어.
화이팅.
이씨, 옆, 엽서 먼저 까주라.
엽서.
궁금해. 어, 아침은 너무 귀엽다, 이거.
이거는 그 뭐야, 아츠무 요거 여 여러
키타. 너무 섹시해. 이거 나오면 어떡해?
원래
이 아침.
이 아츠무? 응, 응, 아츠무니까 뭐.
근데 키타가 많다. 왜 이렇게 많아? 키타 너무 좋은데? 아, 재채기 나올 것 같아. 잠깐만. 나 재채기로 말할 수 있는 거 알아?
<laughs> 진짜 두 장.
한지로 하면서 할 수 있다. 오, 두 장이야? 왠지 키타 한 장, 아츠무 한 장일 것 같아.
할게.
냉.
오, 귀여워.
오! 널 보고 반한 거야, 지금.
귀여운데? 어.
아, 인상 하면서.
정말이야?
키타 나올 것 같아.
오, 괜찮네.
오! 사무, 치무, 카와이.
누구야?
어, 누구야?
코치인가?
그런 것 같은데? 야, 괜찮은데?
귀여운데?
뽀샤시 효과에 넣어줬네?
그러네.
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은데?
벽에 붙여야겠다.
좋은데?
이것도 할까?
응.
이건 좀 찢어졌어. 왜 찢어졌는지 모르겠어.
이거 느낌이 좋아, 찢어졌으니까.
보쿠토 아카시가 나오면 좋겠어요.
예. 따단.
아카시! 오, 크로!
오!
오, 뭔가 번쩍이는 게 있어요.
크로! 아, 콧물. 아, 더러워. 어. 죄송해요.
오!
오!
귀여워.
귀여운데?
어, 이거 괜찮다. 이 엽서.
야, 이거 너무 귀엽다. 나 이 둘이 전 너무 좋아.
괜찮은데?
귀여운데? 진짜 부엉이 같아.
엽서 나쁘지 않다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모브 할까, 모브?
응.
이거는 모브 캠 배지.
빰빠밤 빰빰.
빰빰.
좀 오래 기다렸던 거라 사실 라인업이 기, 기억은 안 나.
그냥 모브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모브만 나오면 돼.
모브 말고 레이겐은?
레이겐도 괜찮긴 한데 모브가 좋아, 난.
레이겐은 진짜 참 어른이야.
어. 어, 뭐 이렇게 붉어? 모브 아닌 것 같아.
모브 아니야? 모브 붉은색, 레이겐?
어?
오!
어, 단체야! 어, 나쁘지 않아.
오! 아니, 나 얘 너무 웃겨, 얘.
아, 그래. <laughs> 다리 요렇게 해가지고.
<laughs> 머리도 겁나 크고, 머리카락.
아, 맞다. 모브 일본에서 얘네 무슨 카페를 했는데 얘 머리 이렇게 된 새우튀김 나왔었다.
오! 응. 아이씨, 미친. 기획자 누구야, 미친 거 아니야?
아, 이거 이거다. 이렇게 하나씩 있는 배지였거든?
아, 좋네.
에쿠보까지? 근데 이거 괜찮다.
어, 차라리 이게 낫다.
단체야.
이상한 애 나올 바에.
음, 좋은데?
나 에코보도 귀여운 거 같아.
에쿠보 귀여워.
어.
뭐 해야 되지?
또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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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건 뭐야?
그건 내 바지.
아, 맞다. <laughs>
<laughs> 아, 나 콧물 나와, 어떡해.
이거.
어.
이게 무슨 몇 주인지도 기억이 안 나다. 색이 기억이 안 나.
이거 뭐 산 거지, 이게? 아, 크리스마스.
이거 나 하, 크리스마스.
네, 렌고쿠, 뭐야,
갈게요. 어? 아, 이거 맞아?
미쳤다.
와씨.
이게 렌고쿠 있는 줄였나?
응.
야, 미쳤다. 너무 예뻐, 이거.
너무 이쁜데?
나 너무 예쁜데? 얘 가방에 달고 다녀야 돼, 진짜.
기우만 나오면 돼.
나올 것 같아, 왠지. 요즘 임시 유포에서 사면 잘 뽑더라.
그러니까.
요즘 임시 느낌이 좋아.
유포 나랑 좀 괜찮아.
어? 아, 항상 이노스케는, 그니까.
오. 아, 깜짝이야. 기우인 줄 알았어. 아, 근데 괜찮다.
어.
귀여운데?
야, 일단 선방했어. 이 색깔이 진짜 이노스케 맨날 그 사람을 헷갈리게 해.
좋다. 기우, 헷갈리게. 나 그럼 진짜 대박 날 뻔했어.
그니까. 아, 이것도 소개해줘. 이거 제가 지에스에서 뭐냐, 에이비씨 초콜릿이랑 콜라보한 건가?
아.
거기에서 뽑아왔는데 투기우가 나왔어요. 투기우와 원 탄지로.
예.
프레젠토.
감사합니다.
네.
아리가또.
근데 너무한 게 그 에이비씨 초콜릿 얘보다 작은 거 하나랑 얘 이거 키링 하나랑 해서 오천 원이야.
응.
진짜 깜짝 놀랐네.
장난해? 아, 이거 필름 떼는 거구나.
어.
떼볼까?
응. 근데 이건 막 써도 될 것 같아서 나도 막 가지고 다니고 있거든. 가방에 달았다가 좀 부끄러워서 뗐어. <laughs>
에용씨, 일 갈 때 당당하게 하고 가는 거야.
어.
와!
우와. かわいい.
뒤에도 필름 있나? 아니구나.
귀여워.
감사합니다.
이거 이거 사제지간. 아, 사제는 아니지. 뭐라 해야 되지? 생명의 은인.
어, 생사의 여탈지간.
생살여탈지간.
다음. 그 지난번에 잉씨가 저한테 제일복권 A상을 팔아, 아, 줘가지고 답례로 이 굿즈들을 줬답니다.
예. 엉씨 빠질까봐. 이거 엉씨가 뽑았던 아카시 새끼.
아카시.
<gasps> 귀여워. 이 깃털 금박이 이쁘다.
그니까 이게 사진으로는 잘 안 담기는데
엉씨는 이거 히나타 같겠다고. 몇 번을 했는데 안 나와.
몇 장을 산 거야?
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것도 줬어.
시키시는 거 아니구나. 이것도 드렸죠. 행운의 바지. 바지 케이크다.
우와, 오, 크다.
그치? 이거 일본 갈 때 나 마이키 들고 갈까 하다가 금속 그 걸릴 것 같아가지고.
영롱해. 뺏기면 어떡해.
<laughs> 아니 뺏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피에스아이 나가지고 꺼내는데 마이키가 너무 수치스러울 것 같아. 그래서 안 들고 갔어.
우와, 이쁘다. 영롱해.
그리고 이거는 잉씨가 내 쇼핑백에 놓고 간.
응.
아니 누구 스가 아니야?
스가였나?
스가였던 것 같은데? 둘 다 스가였던 것 같아.
너가, 너, 너도 스가가 나왔다고?
응. 맞네.
어, 스가.
둘 다 스가였던 것 같아. 아마도.
귀여워.
음, 나도 아츠모가 나한테 이렇게 반했으면 좋겠다. 나 보자마자 <gasps> 이러면서 당장 나한테 고백했으면 좋겠다.
아니, 이 얼굴로 버티겠지.
<laughs> 시끄러워 돼지 하면서.
<laughs>
이런.
괜찮은데, 오늘가?
좋겠다.
웅씨는 한국 아크릴이 잘 될 거야. 웅씨 한국 아크릴깡을 기대하며. 빠이빠이. 뭐가 날라갔어.